인구 3만 강진에 동서남북을 연결하는 고속도로와 철길이 뚫린다면 어떨까요? 먼저 광주에서 강진을 잇는 광주 강진 고속도로입니다. 광주 강진 고속도로는 광주 서구 벽진동에서 대촌과 나주를 지나 금정과 동영암 나들목을 통과해 강진 성정까지 총 길이 51km 노선입니다. 총 사업비 1조 7,718억 원이 투입돼 오는 2026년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어 예타를 통과한 강진에서 해남까지 이어지는 2단계 구간은 강진 작천에서 해남 남창까지 사업비 1조 5,965억 원을 들여 총 길이 38.9km 고속도로를 건설하는 노선입니다. 강진에서 완도 2단계 구간은 2028년에 착공에 들어가 2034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도로가 뚫리면 남해고속도로에 이어 강진군은 고속도로가 십자로 지나는 중심이 됩니다. 광주에서 나주와 영암, 강진과 장흥은 물론 해남군과 완도군의 접근성 개선되고 수도권에서도 광주를 지나 해남까지 빠르게 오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강진에 새로 생기는 노선은 고속도로뿐만이 아닙니다. 강진을 잇는 철도 건설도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올해 개통되는 남해선 노선은 목포에서 부산을 이어주는 노선 가운데 철길이 놓이지 않은 목포에서 보성 82.5km 구간에 단선 철로를 새로 설치하는 사업입니다. 해당 구간이 연장되면 그동안 여객철도가 지나지 않았던 장흥군과 강진군, 해남군, 영암군에도 역이 들어서게 됩니다. 현재 무궁화호 기준으로 목포에서 부산까지 무려 6시간 33분이 소요되지만 남해선 전철화 사업이 완료되면 2시간 20분으로 크게 줄어듭니다. 서쪽으로는 해남군, 북쪽으로는 영암군은 물론 동쪽으로는 장흥군을 접하고 있는 강진군. 서남권 교통의 요지였던 강진군이 철도에 이은 강진완도 고속도로 개통으로 다시 한번 옛 명성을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 개발 그림. 지금까지 광주 강진 고속도로와 남해선 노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